네, 오늘 어, 사람이 굉장히 어, 북적북적하고 좋네요.
선생님 더워요.
어? 더워요?
근데 산소가 부족해요.
촬영을 시작했는데 덥다고 하고 말 걸고. 어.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편집점 잡아야 되나요? 어. 자, 십이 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의 중요한 방법, 방식인데요. 근데 그 방식에서 스포츠는요, 다릅니다. From 뭐랑은 다른 일반적인 엔터테인먼트의 형태와는 조금 다른 그러한 한 가지 방면은, 그래서 여기서의 웨이라고 하는 거는 방법이나 방식 이런 것보다는요, 어떠한 어, 면, 측면 이러한 쪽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의 중요한 측면은요, 뭐냐면은 that 이하의 사실인데요. 스포츠라고 하는 거는 자발적이다 라고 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발, 자발적인 이란 뜻이죠. 하, 집에 가기가 힘드네요. 자, 그 다음에 <laughs> 연극은요, 어, 스크립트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요, 어, 콘서트는요, 뭘 가지고 있냐면은 하나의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행동입니다. 행동. 근데 어떠한 행동이냐면은 그 행동은 우리를 entertain 하면은 즐겁게 하는 거죠. 스포츠에서 우리를 즐겁게 하는 그러한 행동은요, 뭐냐면은 자발적이고요. uncontrolled면 무슨 뜻일까? 통제가 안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자발적이고 통제가 안 된다라고 하는 건 뭐가? 의외의 속성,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By those, 어떠한 거에 의해서 컨트롤이 안 되냐면은 사람들인데, 어떠한 사람들? Participate in 하면 참여하다죠. 그 이벤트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컨트롤 되지도 않고 굉장히 자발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죠? 즉, 연극이나 콘서트는요, 뭔가 정해져 있는 거야. 근데 스포츠라고 하는 거는 정해져 있지 않고 통제가 안 된다는 것. 이런 것들이 뭘 하게 한다는 거야? 우리를 즐겁게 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웬 주어 동사네. 주어 동사일 때, 우리가 갈 때, 코미디 movie, 코미디 무비를 이제 보러 갈 때, 우리는 뭐 하길 기대하면 웃는 걸 기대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가는 거야. 호러 무비를 보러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는 뭘 기대하겠어요? 당연히 nail biting 하면은 손가락을 깨무는, 아니 손가락이 아니라 손톱을 깨무는 그러한 엔터테인먼트를 기대한다라는 거죠. 왜? 이런 것들은 다 기대가 되는 거야. 이게 아는 거야. 우리가 요거 하면은 이러한 걸 느끼겠지. 여기 가면 이거 느끼겠지. 그지? 슬픈 영화 보러 가면은 당연히 슬픔을 느끼겠지. 이런 것들 다 예상이 된다라는 거지. But 그러나 무슨 얘기 나올까? 이제 스포츠 얘기 나오겠죠. 그러나 감정인데요. 우리가 아마도 느끼는 감정입니다. feel의 목적어가 되겠죠. 언제? when 다음에 다시 ing 받으면서 뭐뭐 할 때죠. 볼 때. 뭐를 볼 때? 스포츠 이벤트를 볼 때 우리가 아마도 느끼는 그러한 감정들은, 자, 감정들이기 때문에 are가 되는 거죠. 그러한 감정들은 hard to determine 하면은 뭔가 결정하기 어렵다 또는 굳이 따지면은 기대하기 어렵다, 예측하기 어렵다, 요 정도로 봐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것이 하나의 close contest라고 하면요. 여기서는 close는 가까운이 아니라요. contest는 이제 막 이렇게 경쟁하는 거잖아. close는 막 가까이서 경쟁하는 거. 이게 뭘까요? 접전. 어, 막 가까이서, 그러니까 막 엎치락뒤치락 하는 그러한 거고, 우리의 팀이 이기잖아? 그러면은 우리는 아마도 느낄 거예요. excitement를 느끼고요. joy를 느낄 거예요. 당연하겠죠. 막 접전이야. 거기서 이겼어. 와, 장난 아니잖아. 그지? 그러나 내용이 조금 반대인 것 같네요. 자, 그러나 만약에 이것이 좀 지루한 경기였고요. 우리의 팀이 졌어, 게다가. 그러면은 이 entertainment benefit이니까 이 흥미의 이득, 엔터테인먼트 요소의 이득, 뭐가 우리가 얻는 그것은 꽤나 다를 거야. 당연하겠죠. 여기서는 지금 excitement나 joy였는데 여기서는 또 다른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는 거죠. Because of 뭐 때문에? 이것의 자발적인 nature. nature의 뜻은 자연이 아니라, 그죠? 특성 또는 속성이라는 뜻이 있죠. 이러한 자발적인 그러한 특성, 속성 때문에 스포츠 프로듀서들은요, 직면하는데요. A host of는 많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많은 challenge, 어려운 점을 봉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어려운 점은 다르다는 거지. 뭐랑은 달라? 어, different라는 놈은 이제 from도 많이 봤지만 than도 많이 봤습니다. 뭐와는 다르다라는 거고요. Those. 이러한 사람들과는 달라. 어떤 사람들? faced가 꾸며주네요. 직면되는 사람들이, 직면되는 사람들. 뭐에 의해서? 대부분의 엔터테인먼트 제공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직면되는 것들, 그런 것들과는 다른 그러한 challenge들이 되겠죠.
그지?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those라고 하는 거는 무슨 단어랑 지금 연결된다고 봐야 될 거예요? 병렬 구조로는? challenges라고 보는 게 좋겠죠. 그지? 이 사람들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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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반적인 스포츠가 아닌 그러한 엔터테인먼트 제공하는 사람들이 직면하는 그러한 그러한 challenge와는 조금은 다른 그러한 challenge를 많은 challenge를 직면하게 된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어, 스포츠라고 하는 게 엔터테인먼트 요소로 봤을 때 다른 것들 제공하는 거에 비해서 조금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다. 네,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렇게 일단 보시면 됩니다.
어, 저기 맞아요.